지난 금요일 삼일절 백 주년 기념일이었죠. 여러분, 백 년 전에 그 당시에 기독교인의 수가 얼마나 되었을 것 같으세요? 조선 인구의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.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평양 사람들은 그러면 더 많았겠지. 십 퍼센트가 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꽤나 많은 영향력을 끼쳤어요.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몇 명이 그리스도인이냐? 열여섯 명이 그리스도인이에요. 그리고 당시 독립을 위해 뛰어든 거의 모든 단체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인이었다는 기록이 있어요. 성도는 일 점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그런 영향력을 끼치며 살았다는 거지요. 말씀대로 살아낸 거예요. 말씀의 강에 푹 빠져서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아갈 것인가, 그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영향력을 끼치며 그 시대를 선하게 바꾸며 살아갔다 하는 것이지요. 우리 안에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습니까? 우리 안에 영향력이 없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말씀의 강에 빠지지 않았다 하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. 우리가 말씀의 강에 빠져야 우리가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.